치과위생사 국가시험의 치아 형태학 교과목 치, 어, 치아의 이름을 부르는 표기법입니다. 이 표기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Palmer 시스템, FDI 시스템, Universal Numbering System, 이 세 가지가 국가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팔머 시스템은 사 분 구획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영구치를 나눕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모두가 이렇게 팔 번까지 숫자를 쓰는 걸로, 대신에 이 이 번을 표기할 때는 이렇게 표기한다는 거죠. 그런데 FDI 시스템은 좀 다릅니다. FDI 시스템은 여기를 십일, 여기를 이십일, 여기를 삼십일, 사십일 번까지 표기하고 이십팔 번, 십팔 번, 사십팔 번, 삼십팔 번까지 표기합니다. 만약에 이 이 번을 표기한다고 하면 에프디아이로 표기할 때는 이십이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표기법의 Universal Numbering System은 여기서부터 일 번이에요. 일 번 가서 십육 번, 십칠 번, 삼십이 번까지 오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FDI 이십이 번은 몇 번일까요? 그럼 여기가 팔 번일 거고 구 번, 십 번 요 자리겠네요. 그죠? 그래서 universal로는 십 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팔머 시스템의 이 번은 FDI 시스템의 이십이 번이고 universal 시스템의 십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로 국가시험에 나왔는데 국가시험 잠깐 보겠습니다. 국가시험은 하악 좌측 유견치래요. 그럼 우리 유치표기법을 알아야겠죠? 유치표기법은 팔머 시스템으로는 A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FDI 시스템은 오십일, 육십일, 칠십일, 팔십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universal 시스템은 A부터 T까지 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악의 좌측 견, 유견치라고 했으니까 여기 C번이 되겠네요. C번. 그죠? 그러면 답에는 이렇게 C번이 나오고 한 개만 정확하게 알아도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여기는 세 번째니까 칠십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칠십삼 번. 그리고 어, 하나, 둘, 셋, 여기니까 A부터 A, B, C, D, E, F, G, H, I, J, K, L, M 이렇게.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고요. 유치 표시가 가끔 시험에 나올 때는 저렇게 표시하면 되고요. 상악 우측 제일 소구치 표시, 상악 우측 제일 대구치 표시는 자, 우측이니까 이렇게 사 번이 되겠네요. 팔머 시스템의 사 번이고 음, 얘는 십사 번이 되고요. 팔머 시, 팔머 F D I, 그 다음에 universal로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럼 여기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이 universal 시스템. 그러면 universal 시스템을 먼저 물어봤으니까 오 번, 사 번, 십사 번 이렇게 풀면 됩니다. 하악 우측 견치, 하악 우측 견, 견치를 하악 우측 견치 삼 번입니다. 그러면 우리 F D I 시스템으로는 사십삼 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사십삼 번이고 이렇게 삼 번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일 번 문제의 국가시험에는 이렇게 이용되었습니다.